떨려서 가슴이 두근거려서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말이 돼요. 이걸 보고서 그 시절에 74년에 <laughs> 만들었던 자동차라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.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이 차를 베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습니까? 아니, 너무 사이버 트럭 같아.
목표를 포착했다. 어떠세요? 보시기에?
아, 저는 처음에 왔을 때는 이런 비율일 거라고는 예상을 전혀 못했는데 이게 실제로 이 옛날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고, 그리고 또 사실 여기 기존의 현대차 하면 스토리라기보다는 그냥 새로운 걸 계속 보는 거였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이제는 할아버님께서 하셨던 그 역사적인 과업을 이렇게 손자가 다시 이어간다고 하는 게 너무 감동적이에요.
네. 예. 주자로하고 이춘구 사장님하고 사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하셨으니까 오늘날 우리가 있는 거니까요. 우리 내부에서도 사실 좀 그런 좋은 기억 그리고 노력했던.